놀자 놀자! 현민아! 빨리 올라와 뭐해 밖에서.
여보, 아.
아 맛있네.
다음 주에 군대 가세요?
네.
여자친구세요?
네, 여자친구예요.
여자친구 엄청 미인이신데 군대 가면 불안하지 않으세요?
네.
영상 나가도 괜찮으세요?
첫 잔을 먹으면 사귀는 거야. 아, 괜찮아? 아! 아! 쳐다보지 못하겠어. 아, 존나 카리스마 있어.
여기는 서바이벌이고 전쟁입니다. 저도 내일 모레면 솔직히 나이가 50이거든요. 우리 가게를 와야만 하는 이유를 꼭 만들어줘야만 합니다. 안녕하세요. 김포 산본에서 포차를 운영하고 있는 김준영이라고 합니다.
머리 스타일이 되게 특이하신데 무슨 의미가 있나요?
네. 캐릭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억에 남는 사장의 이미지?
화장도 좀 하시나요?
집에 와이프 걸로 비비크림 좀 발랐습니다.
외모 관리 은근 열심히 하시는 것 같은데 이유가 있으세요?
네. 누군가 그랬어요. 외모도 경쟁력이다. 어서 와서 형님도 왔구나.
여기 자주 오세요?
아니 맨날 와요. 사장님이 원샷 하시거든요. 소주 한 병을. 되게 재밌어요.
와이프가 네가 정말 술을 팔기 위해서 장사를 하냐, 네가 먹기 위해서 장사하냐 그러는데 둘 답니다. 즐기면서 해야 저도 스트레스를 안 받고 손님 오기만 기다리면 이것도 은근히 스트레스더라고요.
음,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소스가 들어와가지고 선입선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소스가 다 만들어져서 나오나 봐요.
본사에서 이거는 다 해주는 거라
사장님, 그럼 지금은 주방 실장님 없어도 누구나 조리를 할 수 있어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물 넣고 끓이고 볶고 나가고
그럼 이런 호프는 언제부터 하셨어요?
1년 6개월 정도 했어요.
그 전엔 뭐 하셨어요?
피자집도 했고 펍도 했었고
네. 이런 펍을 좀 오래 하셨나 봐요.
동남아 친구들을 위한 펍 직원들 다 태국 분들로 여행 갔다가 파타야 방콕에서 너무 그런 펍 분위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전 스태프들을 태국 사람들을 구하는 데 애먹었습니다.
태국 스타일 펍은 뭐가 달라요?
모든 안주가 태국 안주, 한국 사람 안 받았습니다.
였어요?
동남아 친구들이 눈치를 그렇게 봐요. 한국 사람들 눈치 안 보고 편하게 마실 수가 있잖아요. 근데 결론은 망했어요.
아, 근데 이 매장은 매출이 얼마나 나오세요?
9시까지 장사할 땐 평균적으로 한 3천? 10시 정도 되니까 1시간당 매출이 한 달에 300, 400, 500 이 정도 올라가더라고요. 시간이 풀렸으니까 목표는 5천만 원 찍어보고 싶어요.
아예 풀려서 24시죠?
네.
그럼 몇 시까지 하세요?
저희 3시까지 합니다.
3시까지 남아있는 손님들이 많으세요?
이제 거의 그 친구들은 맨정신에 가는 친구가 없죠. 저의 부축을 받거나 택시를 제가 잡아주거나 어쩔 때는 부모님한테 직접 전화할 때도 있어요. 휴대폰 뺏어서.
쉬는 날은 뭐 하세요?
어, 쉬는 날이 없습니다. 네네.
인스타로 알아본 바로는 야구하신다고 들었는데
그건 제 잠을 줄여서라도 나가는 거죠.
잠을 줄이시면서까지 야구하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네. 솔직히 사람도 좋아하지만 야구 시합이 끝나고 나면 식사하는 자리가 있기 마련인데 식사는 어디서? 저희 가게 그런 게 없지 않아 있습니다. 도와주십시오.
빵빵은 아닌데
여기 지금 실장님이세요?
네. 창업할 계획이 있어서 여기서 실장하게 됐어요.
이게 메뉴가 총 몇 가지예요?
거의 한 3, 40가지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요리하는 거 재밌으세요?
네, 좋아해요. 많이 좋아해요.
여자친구 있으세요?
아, 네, 저는 있어요.
지금 파채 만들고 계신데 파채로 시작하는 이행시 여자친구에게 하나만 해주실 수 있으세요?
사실 제가 그 아까 좀 싸우고 와가지고 <laughs> 파랗게 멍이 들어서 제발 좀 그만 때려.
파! 채! 실장님 식사하실 땐 여기 있는 메뉴로 드세요?
직접 만들어서 먹기도 해요.
주로 뭐 드세요?
곱돌이탕 저희 가게 제일 잘 나가는 거
발주는 며칠에 한 번씩 하세요?
하루에 한 번씩 계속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건 누가 하세요?
원래 사장님이 하셨는데 제가 실장 달면서 그걸 제가 하게 됐어요.
그럼 역할이 더 많아지셨는데 월급 올려주셨어요?
네, 올라왔어요.
이거 좀 잘 못하시는 것 같은데 이거 오늘 안에 할 수 있는 거 맞죠?
전부 다 할 게 아니라서.
그래서 일부러 천천히 하시는 건가요? <laughs> 사장님 워낙 재밌으셔서 되게 섭외를 많이 받았다고 들었어요.
네. 아유, 과찬이십니다.
장사의 여신 채널에 나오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일단은 제가 구독자고요. 그리고 너무 미인이시고 진심으로요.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오늘 좀 이따 놀 때 친구들 음악 초이스.
제가 인스타에서 디제잉 하시는 걸 봤는데 그건 뭐예요?
네, 집에서 합니다.
디제잉 하는 거 한 번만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전화 받으시는 것 같아요.
아, 여보세요?
오늘 예약한 손님이 되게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8시 정도 되면은 풀 테이블이 항상 차더라고요.
뭔가 학교 끝나고 오는 학원 같은 느낌이네요.
매점이죠, 그냥. 술 파는 매점.
인스타그램도 하시나 봐요.
새내기입니다. 이제 시작했어요. 이런 식으로 예약 DM을 보냈는데 제가 이거를 못 보면은 만석일 때 미리 열- 예약을 했는데도 못 안고 갈 때가 있어요.
아, 손님들이 인스타로 예약을 하세요?
전화보다는 인스타 DM으로 많이 예약을 하더라고요.
팔로워 몇 명이세요?
에이, 비밀.
지금 좀 한가한 시간이신가 봐요.
아, 네.
한가하다고 너무 농땡이 피시는 거 아니에요?
한 시간 정도 있으면은 꽉 차니까 지금 쉬어야 돼요.
사장님이 되게 잘생긴 알바분 있다고 하셨는데 본인인가요?
아, 진짜요? 저 맞는 것 같아요.
손님 많으면 기분이 좋으세요? 싫으세요?
좋죠.
정말요?
아니요?
여기 메뉴나 재밌는 이벤트 문구들이 되게 많은데 직접 기획하시는 거예요?
네.
너무 재밌게 잘 노시는데 학교 다니실 때도 좀 인싸셨나요?
네. 운동만 해가지고 일반 친구들하고 어울릴 시간이 없었습니다.
아, 혹시 부모님이 이렇게 재밌게 장사하시는 거 아세요?
전혀 모르세요. 전형적인 장남 스타일. 지금 이렇게 하는 거는 자본주의 예교라 봐야죠. 이렇게 안 살면은 돈 벌기 힘들어요.
자본주의 애교 한 번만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사랑해. <laughs> 포차는 분위기, 손님과의 소통.
음.
솔직히 처음에는 움츠렸거든요. 젊은 친구들하고 소통할 수 있을까? 처음에는 2개월 동안 주방에만 있었어요. 안주는 맛있는데 재방문이 없었어요. 과감하게 월급을 많이 주고 실장님을 구해놓고 용기 내서 남자친구랑 헤어진 얘기, 시험 못 봐서 우는 얘기 그런 거 다 들어주면서 같이 소주도 한 잔 마시고 정말 진심으로 삼촌, 큰형님 이런 기분으로 상담해주고 하다 보니까 정말 매출 느는데 큰 도움 됐습니다.
네. 우리 사장님 고민은 누구한테 얘기하세요?
와이프?
어, 어서 와, 어서 와, 어서 와. 우리 상욱이 왔어? 왔어, 왔어. 신난다. 신난다. 빨리 와라. 민증 한 번씩만 확인할게. 자, 출석, 강승훈. 자, 박상우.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맨날 오는 단골분들이신데 민증 검사 늘 하세요?
저는 솔직히 얼굴이 익숙하지만 홀 직원들이나 알바분들은 모를 수도 있잖아요.
네.
무조건 철저하게 신분증을 확인하라고 합니다. 밥은 먹고 왔어? 어, 잘했다. 먹고 왔으면 혼내려고 그랬지. 네.
왜 밥 먹고 오면 뭐라고 하세요?
아무래도 밥을 먹고 오면 너무 가벼운 싼 안주 위주로 먹다 보니까 막 이런 거 추천하죠. 곱돌이탕.
진짜 맛있어요.
아, 진짜 맛있어. 고맙다.
그래서 밥도 안 드시고 지금 술부터 드시러 오신 거예요?
네. 어, 저 후레쉬 하나랑 아이샤 하나랑 그리고 얼음, 얼음컵 두 개만 주세요.
아이셔는 사탕 아닌가요? 아이셔가 뭔가요?
아이샤 맛 나는 술 이따 보여드릴게요.
술 이름이 아이셔구나.
네.
어. 나만 몰라.
창밖 한 번만 볼게요. 이제 애들 등교 시간이 돼가지고.
네.
현민아! 빨리 올라와, 뭐해, 밖에서.
약간 학주 같은 느낌이네요.
아, 그런가 봐요.
진짜 다 밥 종류만 시키셨네요.
산본 포차천국은 배고플 때 여기서 밥 먹고 술 마시고 싶으면 여기 와서 술 먹고 네, 술 파는 매점 같아요.
야, 파이팅주 마시면 3일 연속 출근해야 되는 거 알지? 아, 포차천국을.
위하여.
야, 고마워.
아하.
내가 먹고 싶어서 먹는 거 아니야. 애들이 안주를 잘 냈나 안 냈나 확인하는 거다. 뺏어 먹는 거 아니야.
여보아.
아, 맛있네.
사장님 아예 자리에 앉으셨네요.
불금은 우리 친구들과 스타트로 파이팅주 한 잔씩 딱 먹고 시작합니다. 그래야 저도 텐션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사장님이 술도 뺏어 먹고 안주도 뺏어 먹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 좋아요.
하시던 대로 말씀하셔도 돼요.
아까워요.
어, 두 명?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아 힘들어요. 술 먹었어요. 어딨어?
야, 오늘 술 먹다 울기 없다.
네, 오늘 왜 모이신 거예요?
군대 가가지고.
누가요?
어, 이 친구가
기분이 어떠세요?
많이 안 좋아요.
코로나 제한 이제 풀려서 이제 제대로 놀 수 있는데 군대 가시네요?
네, 착잡해요.
제가 가게 처음 오픈하고 나서부터 내일 모레 군대 가는 오늘까지 출석률이 개근상이에요. 정말 내 아들 같은. 오늘 많이 먹고 가. 서비스 많이 줄게. 어? 우리 여기 왔어? 와, 잠깐만. 내진이도 다음 주에 군대 가고, 수란이는?
다음 주 월요일.
너도 월요일이야? 나 오늘 진짜 원샷 해야 되겠네. 어, 마지막 술자리를 우리 가게에서 고마워, 수란아.
다음 주에 군대 가세요?
네.
여자친구세요?
네, 여자친구예요.
여자친구 엄청 미인이신데 군대 가면 불안하지 않으세요?
네. 믿음직스러워가지고
영상 나가도 괜찮으세요? <laughs> 두 분 어디서 만나셨어요?
저희 여기서 만났어요.
여기서 만나셨어요?
네.
어떻게요?
서로 번호 교환하고
헌팅으로 만나신 거예요?
네, 제가 땄어요. 술 취해 있는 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제가 술 안 취했으면은 번호 안 땄다고. 술은 참 좋은 거예요.
기다린다고 생각하니 혹시?
너 그러면 타령할 수도 있어. 여자친구가 미인이잖아. 진짜 기다릴 거예요?
하는 거 봐서.
아, 이거 왜냐면 지금 100만 명이 보거든요? 넌 지금 운 좋은 거야. 네 여자친구 이제 다른 남성분을 못 만나. 군대 가는 겸 300일 겸 형이 축하해줄게. 깔끔하게 초 하나만 꽂을게. 라이터 좀 주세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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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진짜 라이터를 주면 어떡하니? 어, 이게 꺼지면 너희의 사랑이 꺼지는 거야. 말 조심해야 해. 어. 타령시키지 말도록.
우리 사랑이 안 꺼지는
에, 사랑이 안 꺼진다고 하자마자 바로 여자친구가 꺼버리잖아. 너네 오늘 씨야 존나 먹고 돈 내고 가지 마. 형이 쏠게. 아. 야, 너 여자친구가 손잡아도 그렇게 하니?
아니요? 하겠어요?
사장님 여기 여기 오늘 돈 받지 마세요. 제가 결제할 테니까.
많이 시켜라.
사장님 이거 파시는 거예요?
팔기도 하고 서비스로 많이 주죠. 그리고 저도 많이 먹습니다.
이거 드시면 좀 효과가 있나요?
저는 이게 잘 맞아요.
이렇게 일하시면서 술 많이 드시는데 다음날 힘들거나 하진 않으세요?
정신력이죠.
프라이드랑 간장으로 해드릴까요?
응. 이렇게 포스에 치시면 주방으로 바로 넘어가는 거예요?
어, 네.
네, 지금 콘치즈 나왔는데 이거 얼마예요?
기본 안주인데요.
아, 공짜예요?
된장국밥 안 드셔가지고 콘치즈로 이제 대체해서 나간 거예요.
아, 대체할 수 있는 거예요?
어, 네.
데이트하러 오셨나 봐요.
오늘 여자 만나러 왔습니다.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다리 이거 보호 안 해드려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 벗어주세요?
저는 술을 먹어야지 벗어요.
아,
아, 여기 곱돌이탕 맛있다며.
네, 여기 곱돌이탕 맛집.
아, 네.
소리 더 놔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자, 근데 이렇게 만났으니까 한 잔 해야지. 주문할게요. 여기 환타 하나 주세요. 저는 환타 먹으면 취하거든요. 소주 먹으면 안 취해서 안 먹어요. 아, 오, 조심, 오, 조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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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근데 원래 이렇게 첫 만남에 이런 고춧가루, 고추장 들어간 거 잘 안 먹지 않나요?
싹 먹고 한번 싹 웃어드릴게요.
아, 아니야, 아니야, 웃지 마, 웃지 마. 결벽증 있어가지고. 아, 근데 이렇게 털털한 여자가 좋아.
환타 놔드릴게요.
잠깐만, 이거 뭐야? 지금 여기다 레인보우 혹시 넣은 거예요?
조명이.
조명이야? 지금 안에 뭐 들어있는 거야? 아, 이게 들어있네. 지금 얼음에다가 장난한 거 아니야? 맞잖아. 야, 얼음이 엄청 이뻐 보이네. 이런 게 마케팅이라니까. 자, 알겠습니다.
사랑하는 만큼 따라주시는 거죠?
너 엄청 흘러 그러면 안 돼, 안 돼. 너 사랑이 이거밖에 안 되는 거니?
아, 아이고.
아, 첫 잔을 먹으면 사귀는 거야. 여성분들이 날 되게 좋아해. 저거 마시면 사귀는 거라고 했는데 그냥 바로 완샷 때리는 거 맞지? 두 번째 잔은 자, 아, 오케이. 이거 마시면 결혼하는 거야.
네. 야, 요즘 여성분들 장난 아니네. 먹어볼게. 순살이랑 곱창이 들어있는 거야. 맞죠?
대창이 들어있어요.
대창인가요?
네.
대창이나 곱창이나 같은 창이야.
그쵸?
맞잖아.
음!
무슨 맛이에요?
여기 가게 사주세요.
아, 건물도 사줄 수 있어.
맨날 먹게.
네가 원한다면. 내가 절대 미각이거든? 내가 먹어볼게. 미안한데 너랑 곱돌이탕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면 난 곱돌이탕을 선택하겠어. 야 이거 대창 존나 맛있네. 내가 닭 전문가거든. 너 내가 누군지도 모르니?
어. 닭 아버지잖아요.
음. 음식은 분위기와 옆에 누가 있냐 이거에 따라서 맛이 달라진다는 거야. 지금까지 먹었던 곱돌이탕 중에서 최고네. 맛있네.
맛있어서?
어 맛있어.
예뻐서.
쳐다보지 못하겠어. 야, 뭐 양이 이렇게 많아. 이거 얼마야? 3,000원이야? 5,000원이야? 3,000, 3,000원이야?
3,000원이에요.
사장님이 여기 거의 미쳤네. 사장이 테이블마다 돌아다니면서 술을 마시고 있어.
저는 하트 모양으로 만들었어요.
아, 오늘 쉽지 않네. 내 사랑을 담아서 하트를 줄게.
먹여주시는 거죠?
아, 괜찮아? 아! 아!
아.
자, 여기 있습니다. 아!
음.
예, 잠 기다려.
야, 이거는 밥보다 참치가 많아. 참치를 때려 부어놨어, 여기다가. 야, 근데 여기 다른 테이블은 사장님이 돌아다니면서 여- 여기 테이블 안 오는 거야? 자, 사장님 한번 불러주세요. 아, 잔도 들고 다녀요?
네, 잔도 들고 다닙니다.
진짜 깔끔해. 요즘에 그냥 합숙해서 그 잔으로 먹으면 안 돼. 지금도 뭐 계속 꽉 차 있는 것 같은데 앞으로 더 잘 되길 저희가 바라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대박 나세요.
저도 화이팅!
파이팅! 내가 오늘 포차천국 왔잖아. 포차천국 대표한테 연락이 왔어. 쩔어 안 쩔어? 포차천국이 전국에 한 250개 정도 있는 것 같아. 전국에서 쓸 수 있는 만 원짜리 쿠폰을 주시겠다고 하셨거든. 네이버에서 포차천국 검색을 하신 다음에 맨 밑으로 내려가면 이름 쓰고 전화번호 쓰고 문의 내용에 포차천국 화이팅하고 빠른 상담 신청하기 눌러. 250호점 돌파했다고 250만 원 쏘신대요. 250분한테 만 원짜리 쿠폰을 드립니다. 3만 원 드시면 만 원 할인해 주는 거야. 뭔 말인지 알지? 꼭 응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이거 마시고 우리 헤어지는 거야. 오늘 즐거웠다.
그렇습니다. 짠.
만남이 있으면 이별 또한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좋댄다. 적당히 해. 어. 아, 존나 카리스마 있어.
떠나. 이건 내 서비스야. 진짜 잘 다녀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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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고마워. 잘 다녀와.
사장님 지금 소주 또 서비스로 주신 거예요?
네네.
퍼주셔도 괜찮으세요?
손님들이 일단은 저희 가게에서 즐거운 게 우선이기 때문에 마진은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이렇게 퍼줘도 한 30% 정도 마진이 남아요.
사장님!
네.
세무사는 어디 있으세요?
찾아줘 세무사 예약.
이렇게 손님들한테 말 시키면 가끔 싫어하는 분도 있지 않으세요?
네. 아, 이거는 눈치껏 알아서 갑니다. 만약 분위기 안 좋은 데 가지고 말 걸면 싫어할 수 있잖아요. 텐션이 올라갈 것 같은 테이블. 저도 촉이 있기 때문에.
원래 눈치가 좀 빠르신 편이셨어요?
아, 빠른 편이에요. 몸은 뚱뚱해도 눈치는 빠릅니다. 얘들아, 얘들아! 야, 오늘 내가 원샷하는 퍼포먼스 보고 싶냐? 보고 싶으면 소리 한번 질러봐! 소리 한번 질러봐! 잘 가- 다녀오라는 의미에서 제가 원샷 한번 하고 반응이 좋으면 이따가 한번 더 갈게. Let's get it, get it, get it! 소리 질러! 잘생기고 멋진 동생들이 월요일날 논산훈련소에 갑니다. 다 같이 일어서 stand up! 아까 얘기해. 건강하게! 잘 가요! Get it, get it, get it! 놀자, 놀자! 놀자, 놀자! 오늘 전 테이블 기분 좋은 의미로 전부 서비스 하나씩 돌리겠습니다.
지금 소주 한 병 원샷 하셨는데 취하신 거 아니죠?
조금 힘들긴 한데 그래도 우리 손님들의 재미를 위해서
사장님 원래 술을 좀 좋아하세요?
좋아하기도 하는데 내가 술 먹는 거를 손님들이 너무 좋아해요.
가끔 피곤해서 술 먹기 싫을 때도 있지 않으세요?
힘들 때도 있는데요. 막상 가게에 나와서 아이들을 보게 되면 힘이 나요. 그래서 먹게 됩니다.
돈 못 받으신 적 없으세요, 손님들한테?
아, 아, 있어요. 아무래도 대학생들이다 보니까 거의 다 체크카드세요. 12시에 결제를 하려고 그러면 체크카드 승인이 안 떨어져서 외상을 해준 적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그 돈 못 받으셨어요?
그 친구들이 다시 올 거기 때문에 오면 줄 거예요. 믿고 장사합니다.
어, 사장님 이제 어디 가세요?
원샷 퍼포먼스를 해가지고 밖에서 10분만 바람 좀 쐬고 와야 정신 차리고 다시 또 남은 시간 영업을 잘 할 수 있으니까요.
너무 운영 잘하고 계시는데 사장님만의 노하우가 있다면 어떤 것 같으세요?
네. 주변을 봐도 포차나 술집들이 엄청 많거든요. 여기는 서바이벌이고 전쟁입니다. 열심히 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가 없는 데고요. 저도 내일 모레면 솔직히 나이가 50이거든요. 그래서 저만의 컨셉, 헤어스타일, 손님들이 한번 보면 잊지 않게끔 캐릭터를 만들고요. 우리 가게를 와야만 하는 이유를 꼭 만들어줘야만 합니다. 저처럼 자영업 하시는 30대, 40대, 50대 자영업자 사장님들 파이팅!
사장님! 청주 맛집 홍콩식 감성 주점은?
단성무이!